동방형 이전 5면의 보스 신교쿠. 마계와 지옥으로 이어지는 문을 수호하는 파수꾼 격의 존재. 부채형과 남성형, 여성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갑작스럽지만 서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하쿠레이 레이무.
아,
두 번째 원인은 음양옥. 세 번째 원인은 리마음.
아하하하.
한 줄 요약. 레이무에게 음양옥으로 대거택을 맞았습니다.
디렉터니. 무녀가 해선 안 될 짓을. 그나저나 음양옥의 힘만으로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 건가?
아, 그거라면 말야.
아, 오면 보스가 쓰러지지 않아. 신사에 들어오지 말라고 이 악령년들아.
신교쿠 녀석 말이지. 잡몸을 잔뜩 때려잡아서 음양옥의 영역을 가득 채워가라고 충고해줬어.
무슨 그런 RPG 게임 leveling 같은 방법을.
역시 좋구나. 하쿠레이 음양옥. 정말 이지템이나.
하여간 너 때문에 레이무까지 이상한 게 옴잖아.
아무래도 레이무니까 말이야.
도망칠 생각 마세요, 레이무씨. 수행은 제쳐놓고 이딴 짓을 하다니. 이건 벌이 필요하겠군요.
히익 화내지 말아줘.
야, 이년 레이무. 뭔 짓이냐 이게.
우응. 어라, 신교쿠가 없는데?
너 설마 조져버린 거냐?
그런 거 아니야. 방금 전에 충격으로 관문 너머로 날아가 버린 것 같아.
너니?
그 말은 즉슨 쟤들 지금 서로 뒤바뀐 채 따로 떨어졌다는 거지?
레이무.
자, 이제 어떻게 할까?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웃지마 시벌려나. 그치만 너거들 완전 얼빠져 보이는 거 알아? 하하하하하하하하.
그래도 그렇게 비웃으면 안 되죠, 에리스.
사리엘.
지금 무척이나 딱한 상황. 후후.
설득력 없어. 지가 말해놓고 서하잖아.
아하하하하하하하하.
사리엘님 의외로 웃참에 약하거든. 하하. 사리엘님, 유긴마간. 제 눈으로 찾아보았지만 신교쿠님은 마계에 없었습니다. 역시 지옥으로 날아간 거구나. 헌데 음양옥에 두 번이나 공격당해도 괜찮으신 건가요? 그건 문제없어. 오히려 여유만만이라고. 에. 도련이신가요? 너무해. 그건 그거고. 텔레파시 같은 걸로 연락해도 될 것 같은데? 삐삐삐라는 느낌.
에리스 치고는 많은 말을 했네요.
너무해. 좋아. 바로 한번 해보자.
다이조부 데스까?
갑자기 이게 무슨. 으. 으.
신교코 녀석, 별일 없겠지.
무슨 일 있어, 리마?
아니, 그냥 걱정이 좀 돼서. 남자 쪽은 괜찮아. 마계 녀석들은 성격이 좋으니까. 뭐 죽어라 놀려대긴 하겠지만 지옥으로 떨어진 여자 쪽이 문제라고. 저것들은 빠가같이 꽉 막혀있잖아. 저런 곳에 몸은 남자인데 영혼은 여자인 새끼가 불쑥 나타나면 보나마나 떼수작질로 생각할 거라고. 최악의 경우 단칼에 조져버리지도.
그건 좀 곤란한데. 어쨌거나 서두르자. 이미 늦어버린 건가?
전혀 아니야. 아무 짓도 안 했다고. 느닷없이 저런 꼴로 나타나서 죽여버릴까 하긴 했지만.
진짜로 베어 죽일 작정이었군.
저러고 나서 쓰러진 거라고.
그럼 아직 살아있는 거겠지. 미안해, 신교코.
레이무 씨.
잘생긴 남자가 괴로워하는 모습이라니. 뭔가 좋네.
음양옥의 영역이 평소보다 강해진 것 같은데 뭔가 하셨나요?
이것저것 했었지.
저쪽에 제가 텔레파시로 무언가 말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만 음양옥의 영향인지 다른 것까지 들리게 되어버려서.
다른 거라니?
그게 이쪽에서 평소 생각하던 것들의 잔류 전염 같은 게
죽어도 말인데
평소에 이런 생각을 하고 계셨을 줄은.
분위기 이렇게 힘들어진다고 생각은 했었지만
그래서 대체 뭐였는데 그래?
안 알려줄 거예요.
응?
뭐, 애써 침착하게 구는 것 같지만 말야. 말인즉슨 저쪽에서도 다른 생각을 전해졌을 거야. 라는 거 아니야?
저쪽 눈에서 내가 평소에 저런 생각?
이럴 때가 아니잖아요. 빨리 뭐라도 하지 않으면 빨리 빨리 빨리.
과연.
이쪽에 신교코님도 갑작스레 이상해지셨습니다만
우와,
별일 아니라서 다행이군요. 뒷일은 맡기겠습니다.
냉정해.
저기, 혹시 제 생각 읽으신 건가요?
아니, 아무것도 뻥하지 마.
그나저나 어떻게 해야 되돌아가는 거지? 그거야 뭐. 다시 합체하면 어떻게든지.
하하, 하, 합체?
그렇구나.
그렇다뇨?
후딱해버리자고.
에에에?
어.
어쩌죠? 이 사람 그렇구나 냉정한 성격이었네요. 이렇게라도 제 이런 모습으로 이런 대답은 개입하지 말아주세요.
와.
가까이 오지 마세요.
어라?
제가 사람 잘못 봤네요. 어찌 그리도 무신경한가요? 반성하세요.
어째서 화낸 거야? 에? 어라?
방금 그건 나라도 알겠네만. 재미있었으니까 나루토는 오케이라고.
네 맘이 그렇게까지 얘기해주니 참 기죽은 시간. 될 테니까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뒤따라가시죠. 네. 네.
온몸벽에 소리치고 말았어요. 빠가가지. 아, 이제 어찌해야 좋을까요? 원래대로 돌아가려면 다시 이야기를 해보아야 할 텐데. 거북해.
여기 있었구나. 걱정했다고. 방금은 내가 미안했어. 뭔가 마음에 안 들었다면 알려줄 수 있겠니?
자, 잠깐만 혼자 있게 해주세요.
이리나.
앗.
손이 닿은 곳에 온기. 나 혼자만의 감정일까? 아니면 이 사람도 그렇게 느끼고 있는 걸까?
가. 갑자기 붙잡아서 미안. 나는 상관없지만 네가 안 다치면 안 되니까.
그래. 이 사람은 언제나 나를 먼저. 그런 상냥한 점이. 나는
알겠습니다. 합체 하도록 해요.
드디어. 다행이다.
앗. 저기. 부디 상냥하게.
그렇다면 바로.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됐다. 돌아왔어. 다시 합체하면 디버프도 풀리는 거구나.
합체라는 게 설마.
응?
에라이. 싱겁게 이게 뭐야. 무조건 야수라고 기대했는데.
나와버리면 어떻게 이 빠가야.
뭐야. 보고 있었나. 하여간 별 수 없는 놈들이군.
레, 이, 노. 미, 이마.
생각했던 그것이 아니라서 부끄러움과 안타까움과 분노가 뒤섞여 있다.
이건 벌이 필요하겠군요.
되게 화나네. 진정해. 뭔가 이상한 점이라도 있어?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앗 위험해.
야. 죄송합니다. 제가 그만.
아, 아냐. 이건 내가 실수한 거니까. 확실히 책임을.
온갖 구석에서 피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뭐 어쨌거나 잘됐네 잘돼서.
대부분 너 때문에 일어난 일이거든, 니마.
뭐냐고 네가 멋대로 이래저래 착각해서 그랬잖아.
말이나 못하면 하냐.
그러고 보니 저번에 뭐가 문제였는지 아직 듣지를 못했는데 혹시 아직도 안 풀렸으면 지금이라도 알려줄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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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빠가야.
빠. 빠가?
신디코. 여자애는 좀 더 섬세하게 대해달라고.